신발산업진흥센터는 신발 디자이너 발굴, 육성을 위해 한국 신발 디자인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는 유치한 후원 신발 기업이 함께하는 참여형 공모전으로 신발 디자인 활성화의 장이 되고 있으며 또한 신발 디자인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지속적으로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선정된 작품은 부산 국제신발 전시회를 통해 전시, 홍보됩니다. 매년 개최되는 신발인의 대축제, 부산국제신발전시회는 시민들에겐 볼거리를, 신발산업 관련 학생들에겐 패션 흐름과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열린 공간으로 디자인 세미나, 공모전 우수작품 설명회, 기업 만남의 장이 마련되는 신발 디자인 페어도 열려 신발 디자인 활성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생과 공존을 향한 신발 디자인 활성화 지원 사업은 감성 디자인을 통한 신발 산업 경쟁력 강화에 초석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